오늘은요 뱃집으로 해가지고 닭을 맛있게 구워서 먹을 거거든요. 일단은 뱃집도 훔쳐야 하고 닭 양념도 해야 하고 할게 많은데 한 가지씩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닭을 샀습니다. 왜냐하면 알로는 닭은 잡아 먹으면 아깝고 천 닭은요 맛 없어요 이렇게 구워 먹으면 오늘 이게 900g인가 그래요. 오늘 5이야 단치밥 어머 머리 어머 머리 어카자. 어 미유 눈왜 그래? 어 뭐야 뭐 했어 미호 눈이 갑자기 뭐더 이뻐진 것 같은데? 이상이 어? 아니 많이 이상. 봐요 <laughs> 이거 닭발이죠. 미호가 좋아하는 발. 어싸야라 이거 그거 치킨. 아, 아 이것도 치킨이야? 아 치킨 한 마리 잡았네. 닭이 이게 한 900g 이래요. 900g 이니까 한 10호 정도 될것 같아요. 오 <laughs> 어, 어, 조심해. 오쪽 어? <laughs> 쪽. 쪽. <웃음> 오야. <laughs> 어, 깜짝아 친구 만들어 놓을 거래나. 이 신저 색깔야 어, 근데 이렇게 작아야지 맛있어. 하기 쉽고. 켐은 논 이미오. ใช่เค็ม.ซอบกินเค 뭐야? 뜩켐이 뭐야? 미오의 핀팟 만해. 아, 미오 또 양고 얘기야 또. 어, 이오시페. 뜩켐이 뭐야? 맥주기 많죠? 지금 누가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미오집에 항상 이런 맥주병이 많아요 하이네켄 병도 있고요 이걸로 한번 엉덩이에 꼽아가지고 <laughs> 먹어볼 겁니다 비어는 비어 있습니다 병만 쓸 거예요 저희가 우리 비어 스년 치킨 비어 맛있나 그렇지 맥주 맛있지 저희가 이제 양념 준비는 다 끝났고요 이제 배집좀 한번 훔치러 가볼게요 저희가 또 이런 거 잘하잖아요 이제 추수가 끝나가지고 별집이 많아요. 동네 곳곳에 많은데 저희가 또쓰리슬쩍 해볼게요. 어깨 아파요? 왜 그래? 이 야, 면꺼니지, 네? 자, 커플 커플직원. 어. 간지러워 조심해 다시 샤워해야 해. 지금 경산도 보고 있어요. 오빠 한개더 있어. 요 오빠 한개더 있어. 봐. 미쳤다. 네. 그 여기서 하자. 여기서. 어? 여기서. 해보자. 이런 거는 여자가 하는 거 아니야. 남자가 해야 해. 오늘 우리는 이거 컨텐츠가 아니야. 진짜 저녁을 먹기 위해서 수화 저녁을 위해서 하는 거야. 어, 그렇게 생각하고 해야 해. 진지하게 해야 한다. 어, 실패하면 절대 안돼 오늘 우리 저녁 없어? 그냥 안 학나 돼, 가요 안돼안돼 이미 늦어 전안한다 미호농장에서 나오는 계란만 먹는데 지겹다 좀 맛있는 거 먹자 진짜 이거는 왜 가지고 왔어요 이거? 봐봐 맥주병 안에 물을 넣었네 살짝 흔들리는데? 힘쓰는 님 제가 하고 싶어도 두처자들이 자꾸 자기들이 한대요. 에이, 뭐 이거 어떡합니까? 자기가 할수 있는 거는 자기가 하려고요. 뭐 남자 여자 안 따집니다. 야, 맛있겠다 이거. 오, 물이 흐르네. 엉덩이. 아유, 면 몸에 떡똑몸안라 오빠, 어, 깜고 꾸마세요. 이름냄새름 사연이스 농이나. 감자에 치킨 냄새 난다고? 음. 아, 그럼 다음에 하자. 안 되겠다. 그거는 다음에 구워 먹자. 자, 받아보자. 어, 배고프다. 이거 진짜 성공해야 해. 배고파. 나 진짜 이거 하려고 점심도 적게 먹었어. 근데 미오 왜 여기 위에 물러? 런건. 만약에 못할 것 같으면 얘기해 내가 할게. 조금씩 하자, 오늘. 많이 없어서 천천히 하자. 은은하게.

아, 그림 끝내준다. 저수화기저이 차려고요. 한국에서는 불장난하잖아. 그러면 밤에 오줌 싸. 태우곤 없어? 태국 멀리 떨림년 밤에 오줌 싸. 아, 이거지. 이거. 이게 바로 시골 생활이지. 기다려야 해요. 아직 온기가 남아있거든요. 좀 기다려야 합니다. 저희 유튜브 각을 위해서 닭을 뭐 태우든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진짜 생존을 위해서 맛있게 할 겁니다 네. 방송봐 네. 이장님 아닌데 부장님 하지 말라는 거 아니지 아나 깜짝 놀랐다 이야 연기봐. 이야. 뽀뽀 한번한래요두번 해도 돼요. 따뜻하고 좋다 나는 이런 게 좋아. 불이 있으면 추운 날씨 때 엄청 따뜻하고 기분 좋잖아요. 태국에서는 이런 기회가 거의 없거든요. 그나마 북부라서 지금이 좀 쌀쌀해서 되게 따뜻한 기분이 드는데 약간 한국에 있는 기분. 긴 다이내로 란드센. 린 란드센? 차이 며칠 만더 쎄. 오케이. 곧อ가100% 먹을 수 있대요. 100% 아니요. 네 100만% 1 0 0만 응. 아, 조심. 괜찮아, 제발. 숙됐 알았나? 어. 후이, ปิดอั네นี้다다 와! 거 봐. 나. 숙 됐어? 버마 버래 잠시만. 아, 여기 좀 많이 탔는데. 와 이거 한번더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나이 안을 อีก 여기 ส 마이. มั้ 아, 이거 탄거좀 잘라내고 먹으면 되겠다. 오이 음. 너네 우이야, 겁다. 오이 หอม 모르겠는데. 이거 코비็นโควิด데 야, ใคร마 나. 너이. กิ사사 보자. 오히려 그 다리도 확인해야 해. 이는지 다. เอาสกินที่เบรรบนออกสุกไหมอันนี้สุกแล้วค่ะอ่าจริงจังอ๋อไม่สุกกว่ามึงฮะไม่สุกโอ้แต่มันเปื่อยมากเยสุกแบบชิมหายมากเกิดบจะไม่สุกอ่ะเราใส่แอร์ไผ่ไหมแอร์ไผ่ช็กอบุญไหมแอร์บอกแล้วว่าไม่เค็มหรอกแล้วหรออร่อยดีคือฟิก좋다좋다 이야, 맛있겠다, 이거. 오늘 더 맛있겠는데? 응. 오, 향도 좋고, 훨씬 맛있겠다. 응. 박스 잘했어요. 맛있겠다. 랭킹 맛있게, 못 모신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냄새 막오는것 같은데? <laughs> 이야 준비 딱 되니까 바로 온다. 샌디 봐요, 샌디. 냄새 진짜 예민하거든요, 샌디가. 기가 막히게 냄새 맡아요.

생각? 아, 생각? 여러분들, 좀 죄송한데 오늘 방송 좀 일찍 끌게요. 왜냐하면 수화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이거 수화 좀 안아주고 좀 해야겠다. 좀 신경 좀 써줄게요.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이거. 제 약도 다시 한번좀 발라주고. 저희 괜찮았거든요, 방송 전까지. 근데 또 갑자기 많이 올라와가지고 방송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데 갑자기 확 올라오네 또. 약한번더 발라줘야지. 지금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정신 차려 리오. 정신 차려.